자, 이번에는 이제 이게 상대가 쳤을 때 이것도 끄는 거야, 사실은. 그때도 들이는 거지. 어떻게 들이냐. 여기서 보통 치면은 이렇게 막는단 말이야. 막았을 때 여기서 정지하는 경우가 많아. 근데 움직이는 거지. 야, 쳐봐. 자, 그러면은 여기서 예를 들어서 딱 했을 때 이렇게 들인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 여기 걸려, 손목이. 이런 식으로. 간단한 거야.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막는다는 생각만 하면 그 다음에 움직이려고 하면 빠진단 말이야. 빨리 빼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쳐봐. 자, 들여. 그럼 걸린단 말이야. 여기서. 다시 한번 해봐. 자, 걸리지? 네. 뺄 때. 왜? 자, 부딪히는 순간 나는 들이려고 마음을 먹은 거야. 상대는 빼려고 그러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서 맞물려. 이때 빠른 사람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걸린단 말이야. 한번 해봐. 해봐. 들인 거야?
네.
네가 들어갔잖아. <laughs> 자, 봐봐. 아니, 됐을 때 들였잖아. 이게 돌아가야지. 자, 들이는데 내 몸은 가만히 있고 팔만 들어가면은 안 되잖아. 자, 들어갔을 때 여기 딱 걸린단 말이야. 이거 너무 많이 돌지 말고 살짝만 돌아봐. 그때 기술 하나, 그거 밑으로 돌려봐. 아, 또 그걸 해? <laughs> 해봐. 자, 거기서 팔만 내려봐. 내려서 돌려. 그거 꺾이잖아. 그치? 거기 툭 치면. 그치? 자, 그러니까 뭐냐면은, 자, 여기 쳐봐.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여기서 단순히 한 다음에 뭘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이미 늦어. 근데 그 순간에 느려. 그러면 여기서 잠깐이라도 머물러 있는단 말이야. 자, 머물러 있을 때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한 번 더 해봐. 그치? 근데 계속 들어가잖아. 들여, 들여. 응. 그치. 자, 요번에는 예를 들어서 여기 잡았어. 이게 더 쉬워. 이게 제일 쉬운 거야. 그냥 들여. 그냥 어서 오세요 하고 돌기만 하면 돼. 응?
어,
나는 그냥 이렇게 할 줄 알았어. <laughs> 이건 절로 나가란 얘기 아니야. 자, 들여봐. 자, 이거만 들여도 반은 딸려온단 말이야. 어서 오십시오 하면서 해봐.
어서 오십시오.
그래, 그러면 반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거 안 하고 해봐. 자, 바로 이렇게 돼. 자네가 똑같이 힘을 줘야 돼. 자, 해봐. 자, 이거 어서 오십시오.
안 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해봐.
어서 오십시오.
하면은 같은 힘이라도 틀려진단 말이야. 왜? 그 순간에 부드러움이 있기 때문에. 그치?
네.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네가 예를 들어서 갑자기 이렇게 딱 덮쳐봐. 다 덮쳤을 때도 이게 뭐냐. <laughs> 덮쳤을 때 봐. 그 순간에 어서 오십시오 하는 거야. 닿는 순간에.
어서 오십시오.
너무 빨랐어. <laughs> 자, 그러면은 진짜 말 그대로 요 손 하나 건드리고 상대를 넘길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실제 막 겨루고 이럴 때 이거 쓰려고 막 하는 사람은 멍청한 사람이지. 이게 그대로 오니? 어쩔 때 오는 거야. 엉켜 붙다가 어느 한순간에 내가 생각하지 않았을 때 내가 연습하던 방향으로 딱 온 거야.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그냥 싹 들어가. 그때 날아가는 거란 말이야. 왜? 그걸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수련을 하는 거지. 그치? 수련이 이것도 있고 뭐 굉장히 많잖아. 여러 가지가. 다시 한번 해봐. 그치? 자, 이제 여기다가 뭐 아무 기술이나 하나 더 붙여갖고 해봐. 아, 짧긴 짧아. 순간에 나오네. 어? 우리 저렇게 안 되잖아. 이거 할 줄 알았어?
아니요.
뭐 할 줄 알았어?
그냥 다시 어깨 걸어서 할 줄 알았는데.
응. 해봐. 한 번 더 해봐. 다른 거 해.
다른 거. 아, 살짝.
해봐. 자, 그러니까 봐. 어서 오십시오. 이걸 할 때 예를 들어서 이게 제일 빈번한 거고 또 뭐 이런 유도 같은 거 한 사람들은 여기만 들어가면 붕 뜨는 거야. 그냥 뭐 허리후리라든지 뭐 하겠지. 레슬링 하는 사람들은 여기 안 잡고 그냥 이렇게 잡아갖고 허리 한번 잡으면 끝난단 말이지. 이게 뭐 장난 아니잖아. 아버지한테 잡혀봤어? 응?
네.
아프지? 아프냐?
네.
아프지. 야, 그리고 연세가 있어도 평생 이거만 이렇게 했기 때문에 걸리면 작살나, 젊은 사람은. 아버지 봐. 이러고 다니잖아. 그게 일부러 그렇게 하려는 게 아니라 그 틀이 그렇게 된 거지 뭐. 그 젊은 사람들 괜히 저거 했다가 큰일 나지.
네.
큰일 나지. 자, 그것도 뭐야. 아버지 같이 이제 그리고 오래 하신 분들은 젊었을 때 얼마나 했겠냐. 그럼 몸으로 이미 터득이 된 거야. 그렇기 때문에 바로 반응하는 거지. 그냥 뭐 이렇게 돌기만 하면 그게 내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어서 오십시오 이게 나오는 거지. 이해했어?
네.
이해했는데 왜 이렇게 못해? 응? 자, 이게 뭐 잡아서 던지고 막 이런 거는 오히려 이해하기가 쉬운데, 예를 들어서 일 쳐봐. <clears throat> 자, 이것도 봐. 들어왔을 때 탁 막는다는 개념에다 하나를 더 해주는 거야. 들이는 거지. 딱 들였을 때 여기서 저절로 이렇게 되잖아. 그럼 여기다가 요거 하나만 딱 해주면 되는 거고. 그치? 봐라. 들어와갖고 딱 해갖고 또 나가지. 나가봐. 그럼 같이 따라가면 이렇게 꺾여주잖아. 그럼 이거 누르면 되는 거야. 얼마나 쉬워. 자, 어서오세요. 뭐 벌써 가세요? 이렇게 하는 거지. 나갈 때는 뭐야? 안녕히 가세요 하고 밀어주는 거지. 자, 다시 해봐. 자, 잡았어. 나가. 그럼 당연히 이렇게 돼. 왜? 걸고만 있으면. 근데 봐. 한 다음에 왜 하지도 않은데 가. 이리 와봐. 자, 됐어. 이제 가봐. 갔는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이렇게 풀린단 말이지. 근데 딱 들어왔을 때 딱 하고 벌써 따라가 주는 거지. 자, 그럼 이거 놀아? 이렇게 박으면 진짜 그림 같은 거지. 이때 다시 섞어주는 거야. 그럼 꼬이는 거지, 이렇게. 아, 이렇게 되는 거지. 얼마나 쉬워. 그러니까 무슨 애들 놀이 같잖아, 이런 거. 아니, 쌈 싸먹기가 아니라 뭐지, 이거? 뭐 그런 거야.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할 때 너들 예전에 이렇게 툭툭 살살 쳐. 이거 연습했잖아, 이거. 이거 왜 시켰을까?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한순간에 딱 왔을 때 이게 딱 되는 거지. <laughs> 이거 팍 가고, 팍 가고, 팍 가고. <laughs> 뭐냐, 이 한순간을 위해서 이걸 너네 여름에 이거 더 죽겠는데 이거 계속 막 30분씩 내가 막 시키고 그랬잖아. 이거 왜 시켰을까? 이거지, 한 번에. 내가 할게, 해봐. 자, <laughs> 자, 이런 게 끌지 말고 들여라 그런 뜻하고 비슷한 거야. 이거랑 비슷한 뜻 되게 많지. 많은데 오늘은 끌지말고 들여라. 자, 끈다는 건 뭐냐? 뭔가를 이렇게 가져오는 거야. 그래서 가져왔을 때 끌고 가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들여보낸다고 생각하면 훨씬 쉽다는 얘기지. 얼마나 쉬워. 그치? 자, 다시 한번 해봐. 자, 했을 때 여기서 끝내면 안 된단 말이야. 나는 드릴라 그러는데, 자, 근데 벌써 가. 그럼 같이 가는 거지, 마중인사. 잘 가세요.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자, 이렇게 엉켰어. 엉킨 상황에서 뭘 해봐. 아, 그 뭐야, 이게. 해봐. 자, 이렇게 만약 밀고 들어왔어. 자, 들어왔을 때 그냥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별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니까 저 스페인에 투어 가잖아. 소. 야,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마! <laughs> 이게 싹 하잖아. 그 빨간 망토로. 그 소가 빨간 망토 지랄한다며. 너도 지랄해봐. 자, 이렇게 만약에 밀고 들어왔을 때 여기서 이거 하나만 빠져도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다 알아. 배울 때도 이렇게 배우는데 잘 못 써먹어. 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씨름할 때 이렇게 잡고 하다가 들어왔을 때 이거 돌기만 하면 이렇게 넘어가잖아. 그치? 근데 이거를 왜 잘 못 쓸까? 왜 못 쓰는 것 같아?
힘.
상대도 아는 거지. 상대가 알면 안 먹혀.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근데 이렇게 엉켰어. 밀어. 오, 어서 오세요 하는데 계속 이거 아는 거야. 그럼 딴 집으로 보내. 자, 이렇게 들여보내는데 안 들어와. 그럼 옆집으로 보내면 되지. 이 짧은 순간에. 이해했어?
네.
몸이 많이 피곤해 오늘? 맛이 간 것 같아. <laughs> 자, 이거는 박사님이 한번 세게 밀어봐. 자, 그렇게 느리게 들여보내면은 빨리 싹 해봐 한번. 그렇지. 자, 거기 그 상태에서 뭐 하나만 걸어주면 붕 뜨지. 응? 자, 끌지 말고 들여라. 너무나 쉬운 뜻인데 그 뜻을 여기다 갖다 붙여도 쉬워. 끌지 말고 그냥 들여보내는 거지. 안 따라오는 애를, 자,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 따라오지?
네.
그럼 어떻게 해, 안 따라오는 애는? 자, 일로 와, 일로 와! 내 보내, 그냥. 이게 보내는 거. 이거 나중에 또 다음 시간에 또 할 거란 말이야. 내보내는 거. 이게 또
예고편.
예고편? <laughs> 그거 한참 후에 할걸? 자, 끌지 말고 들여라를 도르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매치기 기술을 할 때 가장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거는 이거야. 들어오는 힘을 맞부딪히지도 말고 살짝 틀어갖고 들여보내면 된다는 거지. 이거 왜 자빠져? 응. 자, 오늘은 끝나자. 끌지 말고 들여라에 대해서 강의를 해봤습니다. 이건 매치기 기술할 때 아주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연습하실 때 한 번, 두 번 연습하셔서 생각하고 연습하셔서 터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